초식이 제일 많이 쓰는 건 저글링이고, 그 다음에 트램펄린이랑 모노시클릿인데,
멈추지 말아라. 이런 거 받아도 되냐?
커튼 콜링은 절대 끼면 안 돼요.
또 다른 권총은 없냐?
투신 트릭시 하는 거예요? 저 트릭시 못해요. 커튼 콜링은 안 돼요. 쓸 데가 없어요. 저글링 쿨감 커튼 콜링도 그러니까 딜링을 뺄 만한 게 없는 캐릭터예요. 라이샌더는 뺀다면 트램펄린을 빼야 되긴 하는데, 아 벨저다 씨. 뺀다면 트램펄린을 빼야 되긴 하는데 그건 util이 좋으니까. 근데 끼면 안 돼요.
권총은 없냐? 권총은 없냐? 이런 거 받아도 되냐?
얘 또 니가 와인데? 심지어 방 찍었네. 아니 벨저가 더 싫어요. 저는 벨저가 더 싫어요. 얘는 무한 콤보가 있어.
어때? 내 주먹 맛이.
아직 카운터 안 썼지? 벨저는 이렇게 기세 잡아서 절대로 벨저랑 상대할 때 실수하면 안 돼요.
자와. 어, 미안해.
절대 실수하면 안 돼요.
쿨.
동정은 필요 없다.
빵야! 체포 완료!
아니요, 더킹 맞을까봐 안 쓰는 거죠. 여기서 한번 말리면 계속 말려요. 3kill 꾸준히 0kill로 0대 3으로 가야 돼. 얘는 무한 콤보가 있기 때문에 한 대만 맞으면 끝나는 게임. 아이고, 더킹 빠졌다. 이런 빠지고. 아이씨,
아직 멀었다.
이거 목표 각인데. 어?
오케이. 그냥 한 방에 죽여야 돼요.
나이스! 이제 묵비권 행사다.
벨저는 절대 기회를 주면 안 돼. 한 대 맞아? 그럼 진 거예요. 순간이동 없으면은 그냥 진 거야, 한 대 맞으면. 특히 쿨감링 벨저는 뭐 벗어날 수가 없어, 한 대 맞으면.
오, 간만에 몸 좀 풀었네.
그래서 제가 벨저를 싫어해요. 요즘 그래서 투신전에서 라이센더 안 하는 이유가 그거예요. 무콤 쓰면 너무 비매놓고 재미가 없으니까.